안녕하세요, 궁둥따기 여러분, 국악쌤 박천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구 장단의 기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반년불 장단에 이어서 이제 늦은 타령 장단을 배워보실 텐데요. 타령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타령은 노래에도 있습니다만은 장단에도 타령 장단이 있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타령, 그러면 대학교 다니실 때 동아리 활동하면 탈춤 동아리 들어가셔서 활동하시잖아요. 그때 보면 뭐 봉산 탈춤이나 양주 별산대나 고성오광대나 이런 탈춤 동아리 활동하시다 보면 그 뭐 장단이 있어요. 낙양동천이 화정에서 또 얼쑤 절수 하는 가락이 있죠. 이게 타령장단인데, 이 승무장단에서 타령장단은 조금 앞에 이제 본 타령, 이 장단도 나오지만 본 타령장단 들어가기 전에 늦은 타령이라고 해서 타령장단을 늦게 붙입니다. 연불, 반연불 이렇게 하듯이. 그래서 늦근하게 이렇게 붙여요. 할, 궁, 터, 궁, 터. 이해 가시나요? 요거 빨리 붙이면 이렇게 됩니다. 타령이 돼요. 조금 늦게 붙이니까 생소하시죠? 제가 볼 때는 이 승무장단을 기초장단으로 제가 이 영상을 담는 이유가요. 아주 단순한 거지만 장구를 연주하는 데 있어 이 연주법, 타법에 가장 중요한 요소들이 다 들어있는데 그거를 계속적으로 반복 연습을 할 수 있는 장단이기 때문에 제가 우리 궁둥따기 여러분들 배우시는 영상에 이렇게 담아봅니다. 왜냐하면 장구의 가장 중요한 게 장가락이 아니거든요. 합박이에요, 장구. 합, 궁, 합. 요거 잘 치면 장구장단은 요거 야무지게 치면 장구장단 끝나거든요. 요거를 요소에 대삼, 소삼 가려서 또 호흡에 맞게 어떻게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굿거리도 요거 하나면, 물론 굿거리는 잔가락들이 있지만 굿거리도 이렇게 치면 구간이 다 끝나요. 그냥 합하고 기덕 척 요게 덩, 합, 척 요게 야물어지니까 그냥 그래도 조금 잘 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장구가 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들의 그 타법을 갖고 있는 장단이 이 승무장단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초장단 장구로 추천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겠습니다. 그래서 늦은 타령을 연습할 텐데요. 마음 차분하게 호흡 차분하게 먹으시고 예전에 동아리 활동할 때 그 탈춤 쳤던 타령 장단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이 뒤에 나오니까요. 이 늦은 타령을 한번 공부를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반연불에서, 그러니까 연불에서 반연불 넘어갈 때 여섯 하고 반연불 넘어갔잖아요. 근데 반연불에서 타령 넘어올 때는 그냥 달아 다섯, 여섯에 붙이는 거예요. 다섯, 여섯, 그 다음에 하나, 어이, 척, 척, 궁. 두 개 붙이죠. 하, 합, 구, 궁, 척, 하, 합, 척, 이렇게 붙이고, 하이, 하, 합, 궁. 타령 기본이 하, 척, 이거예요. 하, 척, 궁. 요거를 늦게 치시면 되는 겁니다. 하, 궁, 척, 하, 궁, 이렇게 한번 쳐보실까요? 시작. 하, 합, 척, 구, 구, 하, 합, 구, 구, 둘, 셋. 어이. 쉬고, 쉬고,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요것만 잘 지켜서 쳐도 장단이 이렇게 야무지게 딱 바뀌는데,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한 두 장단 정도, 석 장단 정도 끌고 가면 이 타령 장단은 조금 지루해져요. 늦은 타령. 그러면 요 가락을 하나 넣습니다. 뭐냐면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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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척, 궁. 이해 가셨어요? 합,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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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척, 궁, 궁, 하, 앞, 궁, 척, 척, 궁, 합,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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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척, 궁, 궁. 이해가셨죠? 자, 기본적으로 타령, 늦은 타령 내는 거라. 하, 아, 궁, 궁, 으, 하, 궁, 경, 궁, 국, 국, 달고, 이해 가셨죠? 이렇게 한번 쳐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저 따라서 시작. 합, 구, 웅, 척, 척, 둘, 셋, 합, 구, 웅, 궁, 척, 셋, 합, 궁, 국, 헐, 척, 척, 달고, 합, 궁, 궁, 국, 척, 척, 궁. 잘 되시나요? 열심히 연습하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장단 같이 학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 뒤에 반년불 한 장단 치시고 딱 쳐서 넘어가서 타령 4장단 저랑 쳐보시고 마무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랑 한번 쳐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넘어가고 하나, 둘, 셋, 셋, 넷, 넷, 하나, 둘, 궁, 넷, 하이, 궁, 국, 국, 척, 척, 궁. 에이, 바로 하나.